태권도 현장 속으로 오늘 찾아온 곳은 김포 풍무동에 위치한 최고의 태권도장 충의 K-타이거즈 태권도장.
김포 풍무동에 위치한 충의 K-타이거즈 태권도장 관장 이호철입니다. 네, 충의의 뜻은 충성충의 옳을 의라는 뜻이고 성실하고 믿음직한 태권도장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저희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저희 지도진들은 일단 스승인 저를 비롯해서 사부님들이랑 선생님이랑 무척 젊습니다. 네, 나이는 밝힐 수는 없지만 제가 무척 젊어서 일단 젊은 만큼 저희가 그 큰 에너지를 발산을 해서 아이들과 함께 땀 흘리면서 운동하면서 열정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자 수련생이 많은 거는 저희가 부모님들께서도 말씀하시는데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여성 전용 도장인 줄 아셨대요. 그래서 저희가 남자 친구들도 지금 많이 수련을 하고 있고요. 일단 여자 친구들이 많은 이유는 저희가 K-타이거즈다 보니까 그 태권도랑 댄스랑 같이 결합해서 태권 댄스를 같이 하다 보니까 음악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제 여자아이들도 많이 흥미를 갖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저희 충의 태권도는 이제 전국에 3개가 있습니다. 의정부에 위치해 있고 인천 청라에 있고 저희 김포 풍무동에 있는데 저희 지도진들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연합훈련을 하고 있고요. 서로 지도법도 공유하고 그 교육적 가치를 아이들에게도 많이 이제 올리기 위해서 개개인 지도진들도 이제 수련을 하면서 열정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마 풍무동에서 가장 불이 늦게 꺼지는 태권도장으로 이제 알려질 거고요. 그리고 항상 변화하지만 변함없는 태권도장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운동을 하기 전엔 항상 명상으로 시작! 조용히 차분하게 마음을 다스려 봅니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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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는 볼 수 없는 우리 아이들의 집중력 보이시나요? 하하, 아이고 졸려요? 네, 그래도 꾸준히 명상을 하는 우리 친구들 집중력 더욱 상승 중! 자, 이제 조깅으로 본격적인 운동이 시작됩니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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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정말 관장님 말씀대로 충의 K-타이거즈 태권도장에는 여자친구들이 많네요. 이어지는 운동은 매트 운동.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젠 가뿐하게! 매트 운동은 유연성도 기르고 넘어졌을 때 혹여나 있을 부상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대충 할 수 없습니다. 자신감 가지고 도전! 충의 K-타이거즈 태권도장의 관장님 미하 사범님들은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태권체조, K-타이거즈 체육관의 자랑이자 상징이죠. 태권체조가 완성되기까지 하나하나 열심히 하는 우리 친구들.
네, 꽃이 피는 거야. 내 꽃을 봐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봐야 돼. 시작. 하나, 둘, 셋, 넷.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세븐틴의 고맙다라는 노래로 태권체조를 완성해 나가고 있네요. 사실 저는 세븐틴은 잘 몰랐는데요. 제작진들이 몰래 알려주더라고요. 고마워요.
하나, 둘,
세븐틴의 고맙다라는 노래로 태권체조를 완성해 나가고 있네요. 사실 저는 세븐틴은 잘 몰랐는데요. 제작진들이 몰래 알려주더라고요. 고마워요.
둘, 반대. 앞에 두 줄만. 하트 앉아, 하트 앉아, 하트 앉아. 자세. 상호, 상호, 돌아.
자, 이제 운동이 모두 끝나면 마무리를 잘 해야겠죠? 정리운동 시간입니다. 발냄새가 나요. 왜 맞는 걸까요? 네. 운동이 모두 끝나고 iTBS 태권도 방송 김혜진 기자가 충의 K-타이거즈 태권도장의 아이들과 인터뷰를 했다는데요. 한번 만나볼까요? 김혜진 기자 나와주세요.
네, 저는 오늘 김포 충의 K 태권도장에 직접 나와봤는데요. 아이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먼저 첫 번째 친구부터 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저는 충의 태권도에 다니는 박세현입니다.
우리 친구 아까 운동하는 거 보니까 우리 박서연 친구가 풍차 돌리기를 엄청 잘하는 것 같았어요. 그거 재밌어요?
가끔씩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재미있습니다.
정말 되게 씩씩하구나. 우리 서연 친구는 풍차 돌리기 말고 또 잘하는 태권도 동작 있을까요?
태권 작품이 재미있어요.
태권 작품은 어떤 거예요?
음악이랑 같이 태권도로 만든 춤을 추는 겁니다.
아, 정말 진짜 재밌겠다. 우리 친구 그러면은 서연이 친구 앞으로도 운동 열심히 하고 우리 관장님, 사부님, 스승님한테 우리 한 말씀 한번 드려볼까요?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충의 태권도장에 다니는 두 번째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저는 충의 태권도 이예열입니다.
네,
저도 충의 태권도에 다니는 이예령입니다.
우리 둘이 혹시 자매예요?
네.
정말? 우리 그러면은 태권도장 언니랑 같이 다녔어요?
네.
그럼 태권도 누가 더 잘해요? <laughs> 정말?
동생이 더 잘해요.
아닙니다.
언니가 더 잘해요?
예.
<laughs> 아이고 이뻐라. 그러면 우리 오늘 운동을 하는 걸 봤어요. 아까 풍차 돌리기를 하는 걸 잘 봤어요. 태권체조 하는 것도 보고 태권체조 열심히 하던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laughs> 태권체조 재밌어요?
그럼 우리 언니는 어떤 거 좋아해요?
저도 태권도 체조를 좋아해요.
태권체조 되게 재밌게 사범님이 잘 가르쳐 주시던데 사범님 덕분인가요?
네.
<laughs> 그럼 우리 감사함을 전달하는 의미로 스승님들에게 한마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우리 동생도.
선생님, 사부님 사랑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충의 태권도장의 마지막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남매 맞아요? <laughs> 그러면 우리 동생부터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요.
저는 충의 태권도를 다니는 김시현입니다.
엄청 씩씩하다. 우리 누나.
저는 충의 태권도를 다니는 김하윤입니다.
우리 남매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아까 태권도 하는 거 봤는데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누나가 열심히 해요? 우리 동생이 열심히 해요?
둘 다.
둘 다?
둘 다.
<laughs> 그러면은 우리 태권도장에 자랑을 한마디씩 해줄 수 있어요? 우리 동생부터.
사범님이 스승님이 우리를 잘 가르쳐 주시고 스승님이랑 사범님이 우리 집에도 연습할 수 있게 동영상도 올려주셨습니다.
정말요? 집에서 연습할 수 있게 동영상도 올려주셨어요? 네. 사모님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잘생겼습니다.
정말? <laughs> 그럼 우리 누나.
태권도랑 춤이랑 합쳐서 재미있고 즐겁습니다. 그리고 멋져 보입니다.
정말요? 우리 사범님, 스승님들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잘생겼어요? 안 잘생겼어요?
잘생겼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같이 스승님에게 사랑해요 하고 하트 발사 한번 해볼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동생도.
사랑해요.
멋있게 사부님들 보고 인사하자. 사부님 걸어가는 사람들. 마지막에 집에 갈 때 질서가 가장 멋있는 사람이.